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돌아왔습니다. 아, <laughs> 그동안 고민을 좀 많이 했고요. 유료화를 해야 하는지, 뭐 유, 유료를 전환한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어, 당분간은 어떤 유료를 전환하진 않기로 했어요. <laughs> 네, 그치만 저 역시도 어쨌든 제 시간을 할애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하고 또 이렇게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유튜브에서는 계속해서 하기는 좀 어렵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일단 일 차적으로 특정 수준만큼의 구독자 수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제 채널 특성상 갑자기 뭐 구독자 수가 확 늘어날 것 같지도 않고, 어쨌든 구독자 수가 받쳐줘야 뭐 광고가 붙든 아니면 이제 커뮤니티 기능을 쓰든 뭐 유료 전환을 하든 할 텐데 그러한 기능들이 너무 제한적이라서 그렇게 운영하진 않기로 했고, 어, 대신에 이제 유튜브에는 어, 텍스톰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, 간단한 팁 같은 거를 계속해서 올리기로 했고, 제 블로그에는 이 전반적인 걸 그냥 다 다뤄서 같이 이제 올리기로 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어, 고민을 좀 많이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닫아놨던 그 짧은 시간 동안에도 문의를 많이 주셨고 응원도 많이 주셔서 좀 보답을 어느 정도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서 운영을 하기로 했고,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그래서 좀 수정을 해서 다시 재촬영을 해서 다시 올렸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의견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, 아무래도 제가 지금 현재 블로그는 블로그로 어떤 수익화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조만간 제가 책도 낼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블로그로서 뭐 어떤 수익화를 하는 건 아니고 대신에 이제 광고가 붙어 있긴 해요. 그래서 어쨌든 제 블로그도 유입자가 많아야 또 그만큼의 또 수익이 또 비례해서 들어올 부분도 있을 거고, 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많이 보시고 많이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밑에 그런 여러 광고들이 있으면 광고도 좀 한 번씩 다 눌러주시고 함으로써 좀 제가 얻어나갈 수 있는 것들을 좀 얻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. 하하. 네. 지금으로서는 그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렇게 진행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많이 봐주시고요. 네. <laughs> 부족하겠지만 열심히 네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긴 한데 유튜브에 남아있는 건 이렇게 유튜브 유알엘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. 그 외에는 이렇게 네, 그냥 새로 오늘부터 새로 촬영해서 올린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좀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면 네, 이렇게 좀 도움을 받아서 많이 할 거고, 어, 지금 이 영상을 좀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데, 어, 지금 저는 어쨌든 제 채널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볼 수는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실 수는 없을 거예요.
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시고 나서 심사를 받아보시면.
그래서 요 영상은 제가 조만간 다시 좀 재촬영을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닫아놓고 이제 다시 올려드릴 거고, 현재는 이제 중심성 분석만 이제 가지고 다시 돌아왔거든요. 그래서 이런 중심성 분석에 대해서 좀 봐주시고 관련된 내용 이렇게 댓글로 소통 부탁드리고, 또 뭐 이런 것들도 한 번씩 봐주세요. 네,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. 네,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저도 이제 쉴 만큼 쉬었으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고민하고 해서 영상을 좀 많이, 최대한 짧은 영상이라도 많이 찍어서 올려볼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